자, 보자. 자, 조건부 확률. 조건부 확률. 조건부 확률 지금 개념 열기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어? 개념 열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표가 있어, 표가. 표가 있는데, 검사를 했는데, 양성, 음성이 있어. 양성, 음성이 있고, 그, 니코틴 성분이 있냐, 없냐, 뭐 이런 거네. 어? 그 다음에 양성, 음성. 근데 뭐라고 돼 있냐면, 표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양성, 음성. 니코틴이 있다, 없다, 유무. 유무라는 말 알죠?
네.
이렇게 됐을 때, 자, 여기 17, 3, 20, 2, 28, 30, 그 다음 19, 31, 50, 이렇게 되는데, 지금 뭐라고 그랬냐면, 50명 중에, 양성이 나타났대. 양성이면 여기지. 그지?
네.
양성이 나타났을 때, 그때 니코틴이 있을 확률을 구해라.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이 중에서 이거니까 19분의 17이겠죠?
음,
그지? 19분의 17이지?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을 뭐라고 하냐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어. 어? 여기 A가 있고 B가 있어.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게 전체가 있고요. 전체는 이제 표본공간 S라고 그러지. 집합에서는 U라고 그랬는데, PA를 물어보잖아. PA. PA를 물어보면 전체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분의 집합 A의 원소의 개수 이렇게 계산해요. 요거 이제 확률의 정의야. 확률의 정의인데 조건부 확률에 들어오면 이런 게 있어. 이렇게. 요런 게 있어. 요런 게. 요게 뭐냐면 B라는 조건 하에서 A라는 사건이 일어나는 확률이야. 근데 이 조건이 사실 사건이잖아. B라는 사건이 일어난다는 전제에서, 일어났다는 전제에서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 요런 뜻이야. 요런 뜻이야. 그러면 얘는 여기에서 B라는 사건이 일어나 버린 거야. B라는 사건이 일어나 버렸으니까 분모가 얘야.
음,
아니, 얘가 일어났는데 이쪽은 아무 의미가 없잖아. 어? 뭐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졌는데 짝수의 눈이 나왔을 때, 그럼 걔가 분모거든요. 그때 홀수인 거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면 아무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얘가 분모라고. 그 분모니까 얘란 말이야, 얘. 응? 얘란 말이야. 그러면 이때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 그랬는데 이쪽은 쳐다보면 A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가 있잖아. 여기는 쳐다보면 안 된다고. 여기는 지금 논외야. 이쪽은. 그러니까 여기만 봐야 되죠? 그럼 여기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 여기를 A교 B라고 부르잖아. 물론 읽을 때 A 곱사건 B라고 읽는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조건부 확률이에요, 이게. 그 지금 여기 뭐냐면, 양성이 나왔다는 거야. 양성이 나오면 음성 쪽은 안 본다는 거지. 그지? 그때, 니코틴이 있는 사람이 그냥 있는 사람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양성이면서 있는 사람. 양성이면서 있는 사람이니까 교집합이라고 불려. 알았었어?
네.
잠깐만.
냉, 아싸,
어? 자, 그러니까 지금 B가 발생했다. 그러면 얘가 분모가 되고 그 중에 A인데 여기는 아니고 여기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지? 근데 이제 우리가 책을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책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PB분의 PA 곱사건 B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럼 요거하고 요거 차이는 뭐냐면, 이거는 우리가 쓸모가 있는 식인데 내가 얘를 계산할 때는 얘보다 얘가 나을 수도 있어. 왜냐면 그 원소의 개수를 바로 세가지고 그냥 대입하면 얘가 조금 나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걸 쓰는 이유는 얘가 쓸모가 있어서 그래. 그럼 여기서 일로 온 건 어떤 차이가 있냐면 분자 분모를 NS로 나눈 거지.
네.
똑같이 나누면 되죠, 그죠? 얘가 얘고 얘가 얘야. 그래서 이 식을 분자 분모를 NS로 나눠서 이렇게 해서 이제 쓰는 건데, 요게 이제 조건부 확률의 정의예요. 조건부 확률의 정의. 그 지금 우리가 조건부 확률을 알아본 거야. 아, 지금 73쪽에 교과서에 똑같은 얘기가 써있네요. 그죠? 그지? 뭐 다를 수가 없지. 자, 그래서 넘어갔어, 페이지.
네.
페이지 넘어갔는데, 아, 참, 그 전에 이걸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P, B bar A. 이렇게 쓰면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이야.
네.
그럼 이때는 A가 일어나 버렸으니까 A가 분모고요.
예.
그 다음에 똑같아, 이거는. 이렇게. 왜냐면 B 곱사건 A, 이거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B교 A나 A교 B나 똑같죠? 그리고 이제 이거 할 때 주의할 것은, 얘가 주인이야. 얘가 주인. 얘가 주인이라고. A의 확률, B의 확률이야.
네.
요거는 뭐야? 조건이야, 조건.
네.
B라는 조건하에 A가 일어나는, A라는 조건하에 B가 일어나는 확률. 이렇게. 자, 그래서, 됐고요. 여기까지 됐고, 문제 1번 봅시다. 자, 문제 1번 보면, 뭐라고 돼 있냐? 어느 학급 학생 전체의 5분의 3이 봉사활동에 참여한대. 근데 남학생이 7분의 2다. 이렇게 됐어. 응? 응. 뭔 얘기야? 그런데 이 학급에서 임의로 뽑은 학생 중 한 명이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학생이었을 때, 그러니까 이제 전체 중에서 5분의 3이 일손 돕기에 참여하는데, 남학생이 학급 전체의 7분의 2다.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어, 깜짝이야.
왜?
아니, 가방이 내려.
자, 지금 남녀를 나눕시다. 남녀를 나누고 봉사활동에 참여를 하는 사람이 있고 참여를 안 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지? 그러면 전체 학생의 5분의 3이 봉사활동에 참여한대. 여기가 5분의 3이야. 그럼 당연히 여기가 5분의 2겠죠?
네,
그런 다음에 참여하는 남학생이 전체의 7분의 1에 남학생이 전체의 7분의 2랍니다. 이런 얘기죠?
네,
봉사에 참여하는 남학생이
네,
여기가 전체 학생이 7분의 1 이렇게 됐다는 거야. 이렇게.
네,
이렇게 됐다는 거야. 여기 1이겠죠?
네.
자, 1이야. 자, 이랬을 때 얘가 뭐라고 그랬냐면 임의로 뽑은 학생이 참여하는 학생이었을 때 여기네요. 여기였을 때 뭐를 구해라? 여기를 구해라. 이런 얘기네. 그지? <laughs> 그럼 여기 다 찾아야죠. 여기 다. 찾아야죠. 그지? 내가 지금 뭘 잘못 봤나?
왜요?
여기를 어떻게 다 메꿔? 어? 문제를 다시 읽어볼게. 어느 학급 학생 전체에서 5분의 3이 봉사활동에 참여해. 그럼 참여하지 않은 놈이 5분의 2죠. 그지? 그 다음 전체 중에 참여하는 남학생이 7분의 2야.
네, 네,
그지? 그래. 그런데 지금 뭐라 그러냐면, 아, 이게 그림 잘못 그렸다. 그림 잘못 그리니까 이거 중에 이거 물어봤네요?
네.
그죠? 문제 잘못 읽었어? 그럼 그냥 5분의 3 중에 7분의 2죠.
아, 그래요? 아,
이게 지금 뭐냐면, 밑에가 참여하는 학생이었을 때, 여기는 뭐죠? 참여하면서 남학생일 확률. 이거 5분의 3하고 7분의 1 이렇게 준 거야. 이게 뭐야? 이게 지금 뭐냐면, P, 남, 바, 참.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참여하는 학생이었을 때 남학생의 확률을. 맞죠? 이걸 준 거야, 지금. 표 그릴 필요도 없었네. 대개 이런 거 표 그려서 풉니다. 근데 얘는 너무 단순하니까 그냥 이렇게 계산하면 돼. 21분의 10이야. 21분의 10. 됐죠? 보통은 표를 그리는데 이 문제는 그냥 요 열만 딱 물어봤잖아. 딱 물어봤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대답했는데 보통은 요런 식으로 여기 여기 뭐 이런 식으로 줘서 요런 데 내가 찾은 다음에 막 아무렇게나 막 물어보는 거야. 응? 그게 일반적인 문제고 얘는 그냥 아주 간단하게 준 거죠. 그림을 안 그려도 풀 수 있었네. 그지? 응.
너무, 너무 간단해서 당황스러운 문제네. 어? 자, 그 다음에는 2번 볼까요? 문제 2번. 자, 문제 2번 보니까, 분식점 손님 전체의 4분의 3이 학생이다. 그 다음 손님 전체의 5분의, 이것도 표 그려보자. 표를 그려서 풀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자, 지금 뭐냐면, 학생이냐 아니냐, 여자냐 아니냐, 이런 거네. 그지? 그럼 여기 학생, 일반이라고 쓸까요? <laughs> 학생, 버스 요금이냐? 학생, 아, 비학생, 그러면 세 글자잖아, 그지? 하나는 여자야. 그러면 이쪽은 남자라고 쓰면 되겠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손님 전체의 4분의 3이 학생이래. 4분의 3이 학생이고, 손님 전체의 5분의 3이 여자래. 5분의 3이 여자. 이건 좀 복잡해 보인다, 그지? 막 이런 식으로 막 왔다 갔다 하잖아. 그 다음에 8분의 7이 여자 또는 학생이다. 환장하겠네. <laughs> 야, 씨.
7번.
아, 싫다. <laughs> 싫어. 그러면 이거보다 이게 더 익숙할 것 같아. 응? 응. 왜냐면 합집합이 나왔잖아, 지금. 어? 어. 자, 여기 뭐 할까?
네.
지금 8분의 7이 여자이거나 학생이라고 했죠? 자, 이쪽에 여자하고 이쪽에 학생 할게요.
네. 네.
자, 그러면 8분의 7이 여자 또는 학생이니까 여기가 8분의 1이야. 맞아?
네.
여자 또는 학생의 합집합이잖아. 여기가 8분의 7이야.
네.
여기가 8분의 1이야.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냐면 학생이 4분의 3이니까 요거 더하기 요거가 4분의 3이죠.
네.
여기가 4분의 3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여긴지 여긴지 쓸 수가 없는 거야, 지금.
네.
그지? 그 다음에 여학생이 여자가 5분의 3이야. 여학생 아니야. 여자가 5분의 3이야. 이것도 못 나눠.
아, 여자이거나.
여자야, 그지? 응. 자, 이렇게 됐는데, 뭐라고 돼 있냐면, 여자이고, 여자 또는 학생이죠. 분식점에서 임의로 뽑은 손님 한 명이 여자였을 때, 그지? 여자였을 때 학생일 확률, 이거였을 때 이거일 확률, 이렇게 물어봤죠? 그지? 이거 어떻게 구해? 이렇게 구해. 우리가 이런 식을 알고 있잖아. PA와 B는, 이거 N으로 할게, N. NA와 B는 NA 더하기 NB 빼기 NA 교B, 이런 거 집합해서 배우죠. 근데 지금 합이 얼마냐면, 이게 합이 8분의 7이에요. 합이 8분의 7이야. 근데, 얘네들이 하나는 뭐 5분의 2고 하나는 5분의, 하나는 4분의 3이란 말이야. 그럼 얘 구할 수 있지? 구할 수 있잖아. 그죠? 통분합시다, 통분.
통분. 40으로 통분해야 돼, 40. 40분의 얼마냐? 40분의 35. 그지? 여기 40분의. 아니, 이게 N이 아니고 확률인데, 지금. 확률이에요, 지금. 확률이 8분의 7, 5분의 2고 확률이라고. 응? P로 바꾸. P야. 다시 쓰기 귀찮아. <laughs> 40분의 8 곱하면 16.
네.
40분의 30.
네.
그럼 여기가 46이니까 11을 빼야지 35가 되겠죠?
음.
이렇게?
네.
여기 40분의 11이야.
음.
지금 질문이 뭐죠? 여자였을 때지. 그럼 여기만 쓰자, 여기.
네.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얘가 40분의 5분의 2야? 이 계산 틀렸는데? 계산 틀렸잖아.
뭐요?
5분의 3인데 5분의 2라고 썼잖아.
네.
틀렸죠, 계산? 어? 계산 틀렸어.
잘못 쓰신 거예요.
5분의 3. 문제 잘못 뺏겼어.
24.
그러면 8, 3, 24. 그 54니까 19요?
네.
19. 여기가 40분의 19야.
네.
이렇게. 40분의 19. 얘가 40분의 24지.
네.
24니까 40분의 5요?
네.
이렇게 됐네. 자, 그러면 여자였을 때 학생일 확률.
아,
그러면 뭐야? 얘 더한 거분의 얘지. 어? 그러면 그냥 분모 없애고 분자만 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그죠? 24분의 19가 답이야. 24분의 19.
아,
요 합집합이 들어오니까 요 표보다 요게 낫지.
네.
어? 또 어떤 건 또 저게 나아. 특히 이제 나중에 독립종속 쪽에서는 저쪽에 나아요.
어려워요, 그냥.
어려워요?
네.
풀이가 과정에서 이거 P인데 N으로 썼는데 고치기 귀찮아서 그냥 놔둔 거고, P하고 N하고 좀 헷갈려도 돼요. 이거 문제 풀 때. 어? 뭐 전체를 1이라고 보고 뭐 이거 N이라고 보고 그냥 하는 거지 뭐. 분수를 가지고. 다시 해볼까? 괜찮아?
다시 보고 해볼게요.
다시 보고 나서 모르겠으면 얘기해.
네.
자, 그 다음에는 지금 우리 뭐 한 거냐면 조건부 확률 연습한 거예요. 조건부 확률 연습한 건데, 조건부 확률 할 때 이런 그림을 좀 활용하면 편해. 그 식으로 풀기는 정말 힘들어. 응? 잘 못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 갔더니 이제 페이지 넘어갔더니 곱셈 정리가 나왔죠? 그 곱셈 정리는 뭐냐면 앞에 배웠던 덧셈 정리하고 비교해 봐야 돼. 덧셈 정리를, 자, 확률에서 덧셈 정리를 우리가 배웠는데 PA 합 B는 PA 더하기 PB 빼기, 저기 써있죠, 그죠? PA 곱사건 B. 이런 거 배웠어. 덧셈 정리. 곱셈 정리는 당근 뭐야? 당근 예지에.
얘가 덧셈 정리고 얘가 곱셈 정리예요. 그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하냐? 아까 식 어디 있어? 어디 갔네? 조건부 확률 정의 볼까요? 조건부 확률이 정의가 이렇게 돼 있어. 자, P, 뭐 A bar B 할까? P A bar B는 뭐야? PB분의 PA 곱사건 B. 아까 배운 거 맞죠? 아까 이런 거 배웠지? 조건부 확률의 정의야. 근데 얘는 얼마일까? 얘 곱하기 얘지. 얘는 얘 곱하기 얘일 거 아니야. 그지? 이게 곱셈 정리야, 이게. 이게 곱셈 정리라고. 바꿔서 써도 돼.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 bar A여도 돼. 그러니까 그냥 PA하고 PB를 단순히 곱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어? 단순히 곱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요게 곱셈 정리예요. 확률의 곱셈 정리. 얘는 얘라고 쓸 수도 있고 얘라고 쓸 수도 있고. 이해했어요? 어?
다시 한 번만요.
이거 지금, 이거 이해하기 제일 쉬운 게 뭐냐. 아니, 그냥 이거는 그냥 이 식을 알잖아. 우리가 조건부 확률 정의를 알죠? 이 식을 변형해서 나왔다고 생각하면 돼. 아, 덧셈 정리는 얘가 궁금한 거 아니야? 합사건이 궁금한 거지? 곱셈 정리는 곱사건이 궁금한 거야. 곱사건의 확률. 곱사건의 확률은 조건부 확률 정의를 이용해서 쓰면 돼. 어? 자세한 거는 문제 풀다 보면 알겠지 뭐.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 어? 일단 외워. 일단. 어?
네.
제비뽑기 하는데 예를 들어서, 자, 10개 중에 당첨이 3개가 있어. 그러면 이제 한 사람 뽑았어. 당첨될 확률이 10분의 3이죠. 그지? 그러면 이제 A라는 사람이 먼저 뽑았는데 A가 당첨될 사건을 A라고 하자. 그럼 PA는 10분의 3이야. 근데 얘가 이제 그걸 들고 가. 들고 갈 때 얘가 당첨됐어. 그 다음에 내가 당첨될 확률은 A가 일어난 후에 B가 일어날 확률이지. 그러면 그건 9분의 2라고. 당첨될 확률이. 그지? 그럼 만약에 꽝이야. 그러면 나는 9분의 3이야. 뒤에 하는 놈은. 이게 달라지잖아. 앞에 놈 때문에. 그지? 그런 게 조건부 확률이라고. 조건부 확률. 이때 A, B가 모두 당첨될 확률을 구해라 라고 했을 때 A도 당첨되고 B도 당첨될 확률을 구해라. 이렇게 했을 때, 자, 당첨제비가 10개 중에 10개 중에 당첨제비가 3개가 있다고 치잔 말이야.
네.
당첨제비가 3개 있어. 그러면 얘는 자, A가 당첨될 확률에다가 뭘 곱해야 되는데 A가 당첨될 확률이 10분의 3이지.
네.
그지? B가 당첨될 확률 얼마야? 10분의 3이야. 그럼 여기다 10분의 3 곱해? 안 곱해. 안 곱해. 여기는 뭐 곱해야 돼? 얘 곱해야 돼, 얘. 그러면 A가 당첨됐을 때 B가 당첨될 확률은 9분의 2라고. 얘를 곱해야 된다고, 얘를. 그러니까 얘는 얘 곱하기 얘라고. 얘 곱하기 얘야. 그럼 PB는 얼마야? PB는 10분의 3이에요.
음,
PB는 10분의 3이거든. 여기서 PB 10분의 3 쓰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PA 곱하기 PB 하지 말라는 거지. PA 곱하기 PB. PA 곱하기 PB를 해도 되는 경우는 독립사건이라고 해서 아직 안 배웠어. 응? 어. 됐어? 어. 자, 그러면 이제 곱셈 정리가 뭔지는 이제 식을 이제 외우시고요. 예제 1번 봐. 예제 1번 보면 당첨 제비 5개 포함해서 제비가 20개 있대. 자, 20개 중에 5개 있대, 5개. 당첨제비 5개 들었어, 20개 중에. 자, 20개 중에 5개 있는데 수영이, 종찬이가 차례로 제비를 한 개씩 뽑는다. 한 번 뽑은 제비 다시 넣지 않는다. 모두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을 구해라. 그러면 앞에 놈이 당첨될 사건을 PA, 뒤에 놈이 당첨될 사건을 PB라고 했을 때, PA 곱사건 B를 물어보는 거야. 둘 다 당첨될 확률이 얼마냐. 이랬을 때 우리는 PA에다가 PB를 곱하는 게 아니고 PB bar A를 곱해야 된다는 거야. 어? 그럼 PA는 20개 중에 5개니까 20분의 5죠. 그지? 여기는 20분의 5를 쓰지 말고 19분의 4라고 쓰라고. 19분의 4라고. 됐죠? 근데 얘가 지금 여기가 약분되지, 이렇게. 그 답이 19분의 1이라는 거야. 19분의 1. 됐죠? 어. 이거를 20분의 5, 20분의 5에서 16분의 1 이런 식으로 쓰면 틀린다는 거야. 응? 자, 그러면 문제 3번. 자, 문제 3번을 봤더니 검은 바둑돌 3개, 흰 바둑돌 4개래. 자, 이렇게 했는데 검은 바둑돌 3개, 흰 바둑돌 4개. 자, 이렇게 있는데 내가 한 개씩 두 번 꺼낸대. 한 개씩 두 번. 한 개씩 두 번인데 꺼낸 거를 도로 넣냐 안 넣냐가 중요하다는 거야. 그지? 근데 얘는 안 넣는다는 거야. 그 꺼낸 거를 다시 안 넣는 거를 우리는 독립사건과 비교해서 종속사건이라고 그래. 우리는 지금 종속사건을 배우고 있는 거야. 종속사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건을 보면 독립이 있고 종속이 있어. 지금 종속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종속. 종속, 이렇게 하나씩 뽑을 때는 뽑은 거를 도로 넣지 않으면 종속이야. 도로 넣으면 독립이고. 응? 어. 자, 그래서 지금 종속 얘기하고 있어. 안 넣어. 꺼낸 거 안 넣어. 자, 이럴 때 모두 다 검은 바둑돌 확률을 구하래. 처음에 검은 거 꺼낼 확률이 7분의 3이죠. 처음에 검은 거 꺼낼 확률 7분의 3이잖아. 아, 7개 중에 검은 거 3개 있잖아.
네.
그러면 이제 얘가 하나 없앴어. 그 다음 놈이 검은 거 뽑을 확률은 6분의 2죠. 그지? 약분하면 7분의 1이란 말이야.
지금 이거 구하는 거야. 이 문제하고 이 문제 똑같아요, 지금. 됐어? 응? 어. 원래 이게 지금 뭐냐면, 자, 봐. 다시 한번 얘기할게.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세 명이 왔어, 세 명. 세 명이 왔어. 그러면 먼저 뽑는 사람이 유리해, 불리해?
이 상황에서요? 불리하죠. 아니, 유리하죠.
똑같아요.
다시 안 넣잖아요.
다시 넣건 안 넣건 상관없이 똑같아요. 만약 똑같지 않으면 누가 먼저 뽑냐 나중 뽑냐 가지고 싸움이 일어나요. 근데 현실은 똑같아.
아, 맞, 똑같죠.
똑같아. 옛날에 한번 설명해서 똑같아. 그래서 똑같아서 이거 가지고 다투지 않아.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누가 뽑든 똑같아. 똑같아. 다 7분의 3이야. 7분의 3인데 단 앞에 놈이 꽝이야. 그럼 내 확률이 좋아지는 거고, 앞에 놈이 당첨됐어. 그럼 내 확률이 나빠지는 거야. 근데 앞에 놈이 뽑기 전에 어떻게 될지 몰라. 그때는 얘가 뽑을 수도 있고 안 뽑을 수도 있지. 뽑았을 경우에 내 확률하고 안 뽑았을 경우에 내 확률하고 다 이렇게 평균을 쳐보면 똑같다고. 근데 얘가 뽑냐 안 뽑냐를 알면 달라지는 거죠, 확률이. 그지? 원래는 똑같지. 근데 지금 이런 거 연속해서 뽑을 확률, 그럼 앞에 놈 뽑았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내가 영향을 받았으니까 그거에 따라서 계산을 해야지. 그지? 응. 계산해보면 그거는 7분의 3은 아니라는 거지, 분명히. 원래는 가만히 있으면 7분의 3인데 앞에 놈이 뽑았냐 안 뽑았냐에 따라서 그 7분의 3이 바뀌는 거야, 확률이. 바뀐 거를 써줘야 된다는 거야. 응? 응. 자, 그 다음에 넘어갔어. 넘어갔더니 예제 2번. 자, 예제 2번 갔더니 미선이가 이메일을 받았는데 60%가 스팸이고 40%가 일반이야. 이때 스팸의 당첨이라는 단어가 포함된 확률은 0.7.
아, 뭐래.
이런 거는 야야야 가차없이 표 그리는 거야.
네.
잘 봐.
네.
어? 가차없이 표 그려.
네.
종류가 뭐 있죠? 일반하고 스팸 있네, 그지? 자, 여기 스팸.
네.
어씨, 배고파. <laughs> 스팸, 일반.
아, 배고파.
그 다음 뭐야? 그 다음에 당첨이라는 단어가 포함이 됐냐, 안 됐냐지. 어? 그러면 당첨이 포함됐냐, 안 됐냐. 뭐 이렇게 하지 뭐, 그냥. 어? 자, 그럼 봅시다. 자, 받은 이메일 중에 60%는 스팸이고, 60%는 스팸이고, 여기가 60%가 스팸이고요. 일반이 40%래. 퍼센트 빼고 해도 돼. 상관없어. 60개, 40개 이래도 된다고. 어차피 비율 싸움이니까. 어? 자, 이런 다음에 스팸 중에 당첨이 포함될 확률이 0.7래. 이 중에 0.7, 0.7이면 70%지. 그게 42야. 이해 가요?
네.
이거 중에 0.7이 40이야. 그럼 나머지 여기는 18이겠죠? 당첨이라는 단어가 포함된 확률이 0.7. 그 다음 이쪽은 일반 메일 중에 당첨이라는 단어가 포함된 확률이 0.1래. 여기 4야. 여기 36이고. 이해 갔어?
네.
그럼 여기 46이고, 여기 54고. 아무튼 합하면 100이고. 원래 퍼센트입니다, 지금. 응? 자, 질문 읽어, 질문. 당첨이라는 단어가 포함된 이메일을 받았다. 얘를 받았다는 거지, 당첨. 이 라인.
네.
그죠? 이랬을 때 얘가 스팸일 확률을 구하시오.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46분의 42고, 그럼 얘는 2로 약분하면 23분의 21이 답인 거야.
뻔이요.
이 뒤에 보면 막 A가 어쩌고 D가 어쩌고 막 했는데 이렇게 해서 네가 이 문제를 풀 확률은 제로야, 제로. 어? 표 그려.
네,
어? 표 그려서 막 갖다 포기한 게 아니고 시험에 나와요.
표 그릴 거라고.
어, 표. 내가 가는 귀가 먹었다, 그지? <laughs> 표 그려서 풀어.
여기까지 딱 끝내요.
어디까지요?
4번.
문제 4번까지요?
네.
자, 문제 4번 봅시다. 자, 문제 4번 보면 어느 회사는 공장 AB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불량품이 있고, 뭐 이래. 그지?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자, 공장 AB가 있어. 불량이 있으면 양호가 있겠지. 그죠? 어? 자, 그럼 이제 봐. 공장 AB에서 전체 제품의 70%, 30%를 생산한대요. 됐어? 어? 자, 공장 A의 불량률이 2%야. 자, 불량률이 2%, 이 중에 2%야. 2%면 1.4인가요? 맞아?
네.
2%면 1.4야. 그럼 여기가 68.6이야. 그지? 그 다음 여기는 공장 B는 불량률이 1%래. 1%면 0.3이야. 1%면 여기가 29.7이야. 됐죠? 어? 다 10배를 하든가 그냥. 어? 다 10배를 하든가. 다 10배에서 해. 여기 14, 여기 3, 686, 297, 700, 300 이렇게 보면 되지 뭐.
아, 그래도 똑같아요?
상관, 비율이니까.
아,
17. 전부 10배 시켰어. 여기 뭐야? 983이야. 어차피 1000이잖아. 딱 맞죠, 지금?
네.
자, 질문이 뭐냐면, 불량품을 골랐어. 내가 불량품을 골랐어, 그지? 근데 이게 A 공장에서 생산됐을 확률을 17분의 14가 답이에요.
어,
그지? 빨리 표 그리는 게 남는 거죠, 그죠?
표 그려야겠다.